바나나는 건강한 과일의 대표죠. 하지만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하루 한 개씩 챙겨 먹는 분도 많고 아침 식사 대용, 다이어트 간식, 아이 간식으로도 인기인 바나나. 그런데 우리가 좋다고 믿고 함께 먹는 음식 중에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오히려 해가 되는 조합이 있다는 사실. 이걸 오늘 처음 들으신다면 정말 중요한 정보가 될 겁니다. 자, 지금부터 바나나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네 가지, 왜 안 되는지 과학적인 이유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우유와 바나나. 바나나 우유, 바나나 쉐이크, 바나나 스무디. 건강한 조합처럼 보이죠? 실제로도 많은 분들이 자주 드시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인도 아유르베다에서는 우유와 바나나는 상극이라고 말합니다. 왜일까요? 우유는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한 차가운 성질이고 바나나는 섬유질과 당이 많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소화 과정이 느려지고 가스 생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특히 위장이 약하거나 평소 속이 더부룩한 분들은 이 조합이 오히려 복부팽만, 설사, 체기를 유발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바나나 우유 조합을 드시면 위에 부담이 가중될 수 있으니 식후 간식 정도로만 즐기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감자와 바나나. 둘 다 탄수화물 식품입니다. 그리고 공통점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고지아이 식품이라는 점이죠. 특히 잘 익은 바나나는 GI 지수가 육십오 이상, 감자 역시 조리 방식에 따라 팔십오 이상까지 상승합니다. 이 둘을 한 끼에 같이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치솟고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며 그 반작용으로 금방 피로와 허기가 몰려오게 됩니다. 당뇨가 있거나 다이어트를 하고 계신 분이라면 절대 피해야 할 조합입니다. 세 번째, 수박과 바나나. 두 과일 다 수분이 많고 칼륨 함량이 높은 과일입니다. 그 자체로는 건강에 좋지만 과하게 함께 섭취했을 경우 체내 칼륨 수치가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이로 인해 고칼륨혈증이 유발될 수 있고 심한 경우에는 부정맥이나 심장 관련 문제로까지 번질 수 있다고 합니다. 건강한 분들은 적당량 섭취 시 문제가 없지만 덥다고 과일을 대용량으로 한꺼번에 섭취하는 여름철, 이 조합은 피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네 번째, 탄산음료와 바나나. 이 조합은 간식으로 자주 등장하는 조합입니다. 단맛과 함께 청량감의 유혹이 크죠. 하지만 위장에는 아주 안 좋은 조합입니다. 바나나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위에 오래 머무르고 탄산은 위벽을 팽창시키면서 위산을 자극합니다. 이 조합이 만나면 속쓰림, 소화불량, 위산 역류 같은 문제가 생기기 쉬워집니다. 특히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은 절대 피해야 할 조합입니다. 바나나는 분명히 건강한 과일입니다. 하지만 아무 음식과나 함께 먹는다고 건강해지는 건 아닙니다. 조합이 잘못되면 오히려 부담이 되고 피로와 위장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되도록 식사와 한두 시간 간격을 두고 소화가 쉬운 다른 과일이나 견과류와 함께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우리는 건강을 위해 바나나를 먹지만 진짜 건강해지려면 무엇과 함께 먹느냐도 신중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